おい。
꼬마애 혼자서 뭐하노 길 잃었나?
ううん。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요. 미안은 아니라. 그럼 와 이러노. 혼자 멀뚱히 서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먹고 야는 귀염성 없는 어라구만. 이런 데서 멍하니 서있지 말고 너희 엄마 있는 데로 가거라.
うん。
네. 자, 어서. 퍼뜩 가라캐도. 진짜? 한번 물어볼까? 말 없는데? 버려, 씨. 나도 바빠, 쓰레기 같은 거. <laughs> 뭔가 이 주변에서 먹었는데. <laughs> 왜 그러냐고요? 인성이 쓰레기라서요. <laughs> 저 사람은 저기요.
お？
저기, 그래요. 그게요. 네네. 그게 말이에요. 돈 내놔라고? 그게, 아가씨, 웅얼거리지 말고 제대로 말을 해, 보그라. 그래, 가끔씩 영어로 뜨더라고요. 번역하기 귀찮았나봐. 아, 그럴 것 같았어. 연애, 좀 그런데?
何やて？
<laughs> 뭐? 아가씨 지금 뭐라 캤노? <laughs> 제 남자친구가 되달라고요. 제발요. 네? 네? 아, 남자친구라고? 라니? 그게 무슨 소리고. 맞아요. 그 남자친구예요. Boyfriend. Boyfriend. 잠깐만 있어봐라. 갑자기 뭐고 이 아가씨. 뜬금없이 남자친구가 데려가다니. 요즘 아들은 원래 이렇게 적극적인가? 그러니까요. 아, 안 된다. 이렇게 대답해 시간을 끌면 내가 당황하고 있다는 걸 들킬 텐데. <laughs> 어. 네, 여자한테 관심이 없다. 미안타. 난 남자한테 관심이 있다. 어. 무슨 소리를 하는 기고. 아, 제가 제대로 설명을 안 드렸네요. 정확히 남친이 아니라 남친 행세를 해주셨으면 하고요. 남친 행세라고?
はい。
네. 사실은 오늘 시골에서 아빠가 제 남친을 보러. 근데 너무 에바 아니냐? 사실은 요즘 몇 년 동안 아빠한테 선 보라는 소리를 기가. 에반데? 마지막에?
어? 너 머리 집어뜯길 것 같은데? 그만 남친이 있다고 해버렸어요. 게다가 그 남친은 쓸모없는데, 안대를 하고 포니테일이 멋지고 마치 칼날 같은 위태로움을 겸비한 사람이라고 해버렸지 뭐예요, 씨. 딱 마지막잖아. 씨, 방금 지어낸 것 같은데. 뭐 한다고 그리 구체적으로 말한 기가. 게다가 그거 전부 내 아니가. <laughs> 어? 씨. 그랬는데 아빠는 그 사람이 내게 어울리는 남자인지 보러 오겠다라며 막 우무가네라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요. 그렇게 된 거군. 그래서 아버지 앞에서 내보고 남친 행세를 해달라는 기다. 와, 말이 통하네요. 바로 그거예요. 남친이 없다는 걸 아빠한테 들키면 저는 좋아하지도 않은 사람과 선봐서 결혼해야 돼요. 부탁이에요. 그쪽 같은 남자 또 없단 말이에요. 잠시 동안 제 남친이 되어주시지 않을래요? 어쩔 수 없지. 억수로 난처해 보이네. 생각해보니 참 불쌍한 얘기지. 어쩔 수 없지. 와, 살아있기 잘했다. 코코아? 마지막 고로다. 고로 오빠? 허. 무슨 말씀이세요? 가짜긴 하지만 연인 사이니까 친근한 호칭으로 불러야죠. <laughs> 그러니까요. 그럼요. 그럼 어서 가봐요. 바로 출발. 휴! 먹고 벌써 피곤하네. 그래서 출발이라더니 어디로 갈 생각인데? 거야 아빠랑 식사하러 갈 곳이죠. 셋이서 식사하면서 대화하게 될 거예요. 대화를 한다고? Let's go. 아! Alt, Enter.
자, 잠시 작은 소란이 있었어요.
아! 자, 일단은 남친 행세하는 거 들키지 마시고, 아빠를 자극하지 않게끔 행동해주세요. 알겠다. 근데 자극하지 말라니. 혹시 <laughs> 야쿠자 아니야? 코코, 너그 아버지 무서운 사람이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좀 완고한 구석은 있지만 무서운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좀 허수한 구석이 있는 게 불안하신지 항상 필요 이상으로 걱정하시거든요. 상당한이 아니라 상냥한 아빠를. 흥, 그렇나. 하긴 딸이 코코 같다면 필요 이상으로 <laughs> 걱정할 수도 있겠네. 응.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상한 소리만 늘어놓으면 이런 놈이랑 결혼할 바에 선을 봐라 라고 하실지도 모르니까 조심해주세요. 알겠다. 그리고 제 남친의 설정 말인데요. 설정? 저랑 사귄 지는 반년. 고로, 오빠는 치과의사? 저렇게 생긴 치과의사가 있어? 취미는 드라이브랑 영화 감상, 좋아하는 음식은 제가 만든 오므라이스라는 설정으로 부탁해요. 먹고 그 설정. 아빠한테 남친 얘기할 때 그렇게 말해버렸단 말이에요. 혹시 모르니까 외워주세요. 뭐 한다고 네가 네 무덤을 팠노. 이걸 한 번에 다 어찌 외우라고. 그럼 다시 한번 저랑 아, 이거 내가 체크를 하는 거구나. 그러면 아, 나 안 외우고 있었는데. 노력해보구만. 왔다. 아빠! 여기에요! 그러니까요. 이 사람이 코코의 아버지인가? 딸에 비하면 고지식한 느낌이군. 고로오빠, 이분이 우리 아빠야, 아빠야. 안녕하신가. 코코아의 아비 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이네. 그리고 이쪽에 저와 교제 중인 마지마 고로씨. 만약에 진짜 커플이라 치면 여자친구 아버지랑 만나는 자리가 이게 얼마나 중요한 상황이겠노. 코코의 평생을 좌우할지 모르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남친 행세를 똑바로 해야지. 일단은 인사가 중요하겠지. <laughs> 이건데. 답 이거 아니에요.
이거 하자. 처음 뵙겠습니다. 마지마 고로입니다. 마지막군이라고 했나? 내 딸이 신세가 많이 지고 있다지. 신세, 아닙니다. 저야말로 따님께 큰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 호, 참 예의가 바르군. 요즘에는 제대로 인사할 줄 모르는 젊은이가 많아서 골치가 아픈데 마지막군은 그렇지 않군. 맞아요. 고로 오빠는 다른 남자들하고는 다르다고요. 됐다. 도입은 오케이다. 그나저나 마지막은 자네 진짜 존재했구만. 네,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아니, 딸한테서 키가 크고 슬림하고 안 대하고 포인트. 그런 남자는 존재할 리 없다고 생각했구만. 거짓말 아니었죠? 저 진짜 남자친구가 있었다고요. 응, 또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줄 알았다만 설마 진짜일 줄이야 놀랐구나.
Huh?
말도 안 되는 소리라뇨. 제가 언제 그렇게 거짓말을 했다고요. 아빠도 참 너무해요. 하하하하하하. 먹고 사이좋은 부녀구만. 참, 마지막은 코코아에게서 전에 듣기로 했건만 자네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 내일이라. 아까 남친 설정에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치과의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래. 치과의사라고 했었지? 보기와는 다르게 의외로 성실하고 치과의사라고는 너는 전혀 안 보이는데? 그런 말 자주 듣습니다. 어머, 아빠도 참 실례잖아요. 후후. 후, 다행히 맞는 답을 얘기했나 보군. 그나저나 마지막군. 네. 전에부터 궁금했는데 어떤 계기로 알게 된 건가? 그건 말이요. 나한테 묻는 게 아니잖아. 나는 마지막 군에게 물은 거다. 그래도 마지막 군 가르쳐주게. 두 사람은 어떤 계기로 알게 되었지? 여기서부터는 자유롭게 알게 됐다고 대답해야 되는데. 영화! 영화관에서 옆자리에 있는 바람에 알게 됐습니다. 영화관? 아, 전에 코코아가 말했지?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우연히 코코아가 옆에 앉아있고, 대단해. 후. 왠지 진실성이 있고 이상하게 만난 게 아니라니. 안심했네. 제 말이 맞죠? 고로, 오빠는 아주 성실하고 상냥한 사람이라니까요. 됐다. 코코가 만든 설정을 살려서 이야기를 잘 만들어낸 것 같구만. 마지막은 단도직입적으로 묻겠다만. 어디가 좋은가? 아빠. 코코아, 아빠는 말이다. 네가 너무 걱정이 됐어. 견딜 수가 없다. 오므라이스. 아빠, 그래서 마지막 분에게 물어보고 싶은 거야. 어디가 좋은가? 오므라이스를 잘 만든다. 그래. 코코아가 만들어주는 오므라이스는 일품이지. 나도 아주 좋아하네. 하나 마지막으로, 맞지요? 아빠. 방해될 뻔네. 하긴. 심으로. 죄송해요. 저 잠시 화장실. 이 새끼가 혼자, 이 새끼 도망치나? 어? 어색, 어색. 그러니까, 이 새끼. 마지막군. 네? 네? 자네가 누군지는 모르겠나마 딸이 거짓말을 장난, 오! 안 해? 아, 거짓말? 거짓말이라니, 그게 무슨. 이제 연기는 됐네. 처음부터 모두 알고 있었으니. 처음부터라니, 후. 내 연기도 애초에 다 들켜버린 기가. 딸의 행동을 보면 금방 알지. 몇 년을 저 아이 앞뒤로 살았는데 그걸 모르겠나. 그러면 이 싸구려 연극을 계속 묵인하고 있었던 거예요. 왜? 너무 열심인 것 같아서 딸아이가 그런, 모르시는 게 없네요. 그래. <laughs> 나이가 됐어. 오.
그래요. 아재. 그리고 자네의 연극을 지켜봤던 데엔 다른 이유가 또 하나 있네. 다른 이유? 그건 연습. 덕분에 연습 잘했네. 진짜 남자친구 생겼을 때도 이제 잘 대처할 수 있을 것 같군. 결국에 <laughs> 놀았지. 놀아났다. 그게 무슨 말이지? 코코는 아버지한테 걱정을 끼치기 싫었던 거 아닌가 싶은데. 걱정? 지 스스로 아버지가 지를 걱정한다고 느끼고 있었으니까. 아니겠어? 저 왔어요. 둘 다 어색하지 않았어요. 이야기 잘 나누고 있었고요. 여, 왔나, 코코? 함 들어봐라. 너그 아버지가 처음부터 우리를. 마지막은. 아버지? 코코아, 너 좋은 사람을 찾았구나. 이 아빠는 안심했다. 아빠. 제가 뭐라 했어요. 정말 좋은 사람이라니까요. 이제 선을 안 봐도 되죠? 네? 그래, 알겠다. 이제 선 얘기는 꺼내지 않으마. 정말요? 다행이다. 오늘은 좀 피곤하구나. 난 먼저 호텔에 돌아가마. 아, 네. 그렇게 하세요. 그럼 호텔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근데 나라면 이 둘이 남았을 때 이야기했을 듯. 너네 아버지가 널 좀 좋아, 사랑하는 것 같더라. 이러면서. <laughs> 그럼 오빠의 연기는 정말 좋았어요. 흑, 그렇냐? 그렇나? 오, 받아주세요. 형석을 받아. 형석? 담배 피네? 그래, 잘 됐네. 네! 호텔에 모셔다 드리고 올게요. 그래. 어서 남친을 데리고 와서 누구 아버지 안심시켜 드리거라. 네, 그럼. 안녕. 코코아, 아빠가 두고 온 물건이 있어서 잠깐만 여기서 기다리거라. 알겠어요.
어?
<laughs> 뺨 때리는 거 아니야? 아니지. 하고 싶은 말이 있네. 자네와 얘기 나눠서 참 좋았네. 자네 좋은 남자야. 오. 아니네, 그렇지 않아. 그래서 말인데, 딸아이의 남자친구. 엥? 아재, 뭐라 캐겠어. 그러니까 딸아이의 씨, 그게 선 아니냐? 그러니까. 그러네. 갑자기 그러셔도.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내 남자친구? 이 분야 진짜. 못 말이겠네. 어딨어? 어딨어? 자, 반짝? 진짜네. 근데 반짝거리는데 뭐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저장했지? 다시 저장. 이? 어? 씨. 아! 잠깐만요. 아. 씨.